자, 사람들은 먹을 양식을 찾아 헤매며 인생을 허비합니다. 자, 배를 채울 수 있는 그 많은 육신적인 양식을 찾아내기는 하지만 결코 우리 영혼의 허기를 채우지는 못합니다. 자, 아무리 먹어도 우리의 영혼은 여전히 굶주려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참 양식을 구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참 양식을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영생할 수 있는 양식을 위해 힘써야 합니다. 자, 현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 담임 목사이면서 지금 현재 기아성 총회장으로 있는 이태근 목사님. 자, 이분은 미국 이민교회에서 여섯 가정으로 시작해서 성도를 천 명까지 이룬 그런 영적인 능력이 있는 목사님인데요. 자, 예수 닮는 사람이라는 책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의 묵상집입니다. 자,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하나님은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를 주셨듯이 신약 시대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생명의 떡이요 참 양식인 것입니다. 자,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이렇게 갈 때 그때 하늘에서 주신 만나가 없다면 그들은 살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것은 육신적인 어, 양식이죠. 그러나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주신 것은, 체험하게 하신 것은 신약 시대에 와서 바로 하늘에서 내려오는 참떡, 바로 예수님, 예수님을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것을 체험케 하신 것입니다. 자, 이미지를 한번 볼까요? 만나의 이미지. 자, 만나가 하늘에서 이렇게 떨어지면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뭐예요? 되게 얼굴 표정이 뭐예요? 되게 즐거운 표정이죠. 즐거운 표정으로 만나를 이렇게 걷어가지고 이거 가지고 좀 먹을 것을 만듭니다. 자, 만나와 예수님을 비교해서 좀 말씀드린다면, 만나는 육신의 필요를 일시적으로 채워주시지만 예수님은 영적인 필요를 영원토록 채워주십니다. 자, 만나는 육신의 생명만을 유지해 주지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만을 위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세상을 위하십니다. 또 만나는 단지 육신의 사망을 연기해 주는데 그치지만 예수님은 영원한 사망을 이기게 하십니다. 자, 예수님이 죽음이라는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오병이어의 기적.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앞에 우리가 이 요한복음 읽었던 이 앞에 나옵니다. 일 절부터 십오 절에 나오는데요.
자, 일어난 다음 날에 등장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자, 오병이어 사건이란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께서 축사하셔서 어, 오천 명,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오히려 열두 바구니가 어, 남은 어, 그러한 사건을 말합니다. 이미지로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이미지로. 자, 지금 이렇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따라오는데요. 자, 이 사람들이 이제 주렸어요. 먹을 것이 없었는데, 그러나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어, 소년이 가져와서 그래서 축사해가지고 이렇게 보리떡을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는 거야. 어, 그리고 열두 바구니가 남는 그런 사건입니다. 음. 자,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신다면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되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은 당시에 최고의 환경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먹는 문제에 집중하고 있을 때 육신의 양식이 아닌 바로 영의 양식에 대하여 교훈을 줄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을 바로 활용하신 것입니다. 내가 바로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아까 읽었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자, 한번 같이 자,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 자, 바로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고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자, 예수님은 온 세상의 생명을 위한 양식입니다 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 그것은 바로 예수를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라고 그렇게 선포하십니다. 자, 예수를 믿음으로 이미 영생을 얻은 자는 이제는 평생 그분을 알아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그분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 너비와 길이를 알아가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 또한 영생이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어, 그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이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하는 남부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어, 우리는 보통 육신의 양식에 관심이 많습니다. 자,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어, 먹을 것이 얼마나 다양하고 풍성한지 모릅니다. 자, 웬만한 과일도 사시사철 먹을 수 있습니다. 냉장고의 발달로 고기든 생선이든 가능하면 싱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성경의 그 구약의 제사 중에 화목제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후에 백성들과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어, 음식을 나누어 먹는 일은 오히려 오늘날보다도 옛날이 더 후했던 것 같습니다. 정이 더 많은 것도 있지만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한편으로는 옛날에는 음식을 남기면 상해서 먹지도 못하고 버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황소 한 마리를 딱 잡으면은 자기 혼자 두고두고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저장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한 마리를 잡으면 같이 나누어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냉장고 같은 보관시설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먹는 일이 중요하기는 하지만 어, 먹는 것에 몰두하면 영적인 것에 소홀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자, 뱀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권했을 때 하와는 거절하지 못하고 먹습니다. 자, 그 부분 제가 보면은 창세기 삼 장 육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예, 그냥 남편은 그냥 여자가 주면 그냥 아무 고민도 안 하고 그냥 먹는 겁니다. 예, 먹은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어, 야곱의 형 에서는 사냥하고 돌아오는 날 매우 피곤하고 시장했습니다. 사냥을 한번 나가면 식사를 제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야곱의 팥죽의 냄새로 어, 에서를 유혹합니다. 에서는 팥죽 한 그릇 정말 먹고 싶어서 어, 그 장자권, 장자의 그 권한을 어, 넘겨줍니다. 자, 그 부분 이미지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야, 이미지로 이렇게 탁. 이 야곱이 머리를 쓰고 있어요. 아마도 엄마가 그런 지혜를 줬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팥죽을 열심히 하고 이렇게 끓이면은 냄새가 풀풀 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냥하러 갔다 온 에서는 너무너무 배고픈데 이 냄새로 유혹을 하면서, 음, 그래서 이것을 달라 그러니까 형의 그 장자의 권한을 나한테 넘겨주면 내가 주겠다고.
자, 그러면 에이 됐어 이렇게 해서 그걸 물리쳐야 되는데, 어 그래 뭐, 뭐 장자의 근원이 뭐가 이렇게 중요해? 그래서 팥죽 한 그릇, 한 그릇에 장자의 근원을 팔아 넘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아, 역사상 이 장자의 명분 하나 가지고 팥죽 한 그릇을 판 사람은 아마도 에서 말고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이 먹는 유혹 앞에 그냥 너무 쉽게 넘어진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미국 조지아주 캔스빌에 있는 자유교회 담임 목사 젠센 프랭클린이라는 목사님은 성령으로 배부른 금식이라는 책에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자, 에덴 동산의 선악과 사건이나 에서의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바꾼 사건 등 보잘것없이 여겨지는 그 식탐, 그 음식에 대한 탐욕, 식탐이 인류 역사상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불렀다라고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허기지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밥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도록 하는 일이 더 중요합니다. 자, 서울역 인근 노숙인들을 위해서 이십오 년 이상 무료 급식소를 운영하였던 이 김범곤 목사님, 김범곤 목사님이 이렇게 노숙자들에게 밥을 나눠줍니다. 자, 이분이, 어, 이분은 이천십사 년 이 뇌출혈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전 마지막 유작이라고 할 수 있는 책을 냈는데 바로 생명의 떡, 오직 예수라는 책을 냈습니다. 자, 이 책에서 보면은 김병곤 목사님은, 김병범곤 목사님은 노숙자에게 밥을 이렇게 나눠주면서 꼭 예수를 믿을 것을 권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이 책에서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밥만 퍼주면 똥만 만들 뿐이지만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주면 새 사람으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는 것을 확실히 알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분은 오직 예수, 예수만을 이렇게 전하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자, 우리는 지금 예수님은 온 세상의 영생을 위한 양식입니다 라는 제목의 설교를 듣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자, 두 가지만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금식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금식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자, 이것은 금식하기를 권한다는 것입니다. 자, 왜 금식을 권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구제와 기도뿐만 아니라 금식도 그리스도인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자, 아까 소개했던 성령으로 배부른 금식, 그 책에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밝히고 있는 크리스찬의 세 가지 의무는, 자, 크리스찬이라면 누구든지 해야 되는 의무예요. 어, 우리 남, 남자들의 국방의 의무처럼, 자, 구제, 기도, 금식이다. 예수님도 금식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셨다. 즉, 금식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건 뭐예요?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런 의미이죠. 자, 그러면서 어, 이분은 아주 독특하게 이 금식을 통해서 목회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교회 전체는 만 명이 넘는데 연초에, 연초에 이십일 일 동안 항상 금식을 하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금식에 대한 전문가신데, 자, 이분의 표현을 또 보겠습니다. 자, 금식은 위장 왕, 우리 전 위이세요, 위. 그러니까 위가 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장 왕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뜻이며, 가장 먼저 이 독재자, 바로 위장이 독재자인 거예요. 독재자를 몰아내야, 몰아내야 한다라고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영국의 이십 세기 최고의 설교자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산상 설교집 학원에서 이 금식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어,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는데, 어, 너무 이렇게 잘 안내를 해서, 어, 몇 가지 한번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음식의 절제는 금식이 아니다. 우리 보통 음식의 절제, 단순하게 음식의 절제하는 거, 그것은 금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식의 절제는 몸의 훈련의 일부이다. 금식은 어떤 특별한 이유나 처지를 맞아 어떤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음식을 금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을 금식이라는 거예요. 또 금식을 단순히 행하기 위한 목적으로 또는 규칙이나 기계적인 방법으로 행한다면 성경의 가르침을 전적으로 깨트리는 것이다. 그래서 이걸 금식을 규칙, 기계적인 방법. 그래서 어, 바리새인들이 대표적이죠. 어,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고 그거를 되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규칙이나 기-, 어떤 기계적인 방법, 이것은 뭐예요? 성경의 가르침을 전적으로 깨트리신, 깨트리는 것이라고 그렇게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금식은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묵상과 강렬한 중재 등 영적으로 보다 높은 영역에 도달하기 위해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금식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떤 직접적인 결과를 위해 금식을 해서는 안 된다. 내가 이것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얻었다고 하는 순간, 자, 우리가 축복을 조종하고 있다는 뜻이 된다. 이것은 하나님께 모욕이다. 어떤 특별한 것을 이루었는데 그것은 내가 금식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라고 주장하는 순간 그것은 축복을 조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조종하는 거예요. 내가 금식을 해서 얻었기 때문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모욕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하나만 더 봅니다. 금식은 어떤 강한 영적 목적에 열중이 있을 때 규칙에 얽매여서가 아니라 내 몸 전체를 집중하여 하나님께 드리도록 성령의 인도가 느껴질 때에만 금식하는 것이다. 예. 그래서 보통 이제 금식은 아까 얘기했듯이 일 년에 연초에 하는 거, 연초에 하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연초에 하든지 아니면 그 나머지는 뭐 일주일에 한 번 한다 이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한다고요? 성령의 인도하심, 선, 성령의 인도하심이 느껴질 때 그때 금식하는 것이란 겁니다. 예. 자, 예수님은 온 세상의 영생을 위한 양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합니다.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합니다. 자, 이것은 다른 말로 예수님을 먹는다라는 표현도 하는데요. 자, 우리가 아까 읽었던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어, 보시면, 자, 여기까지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예. 내게 오는 자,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내게 온다는 것은 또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영생을 위한 양식을 먹는다는 것입니다. 이 먹는다는 개념을 한번 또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오십칠. 자, 많은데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이 말씀 보면 일반 사람들이 보면 참 이렇게 어, 되게 이렇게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말씀이에요. 자, 내 살을 먹고, 예수님이 내 살을 먹으래요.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자, 그래서 요것을 형상화한 것이 바로 어, 상징화하면서 이것을 우리가 예식으로 하는 것이 바로 주의 만찬인데, 자, 주의 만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에 열두 제자를 앉혀놓고 어, 포도주와 떡을 이렇게 나눠주시면서, 떡을 나눠줄 때는 이것이 바로 내 살이다, 포도주를 나눠줄 때는 이것이 바로 내 피다 라고 하면서 나눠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이것을 초대교회 때부터 행했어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이 기독교인을 볼 때 어떤 때는 막 그 약간 식인종 같이 느껴지는, <laughs> 왜냐하면 살을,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고 하니까, 예, 그런 어떤 오해를 받은 적도 있는데, 음, 그러한 모습들입니다. 자, 자신이 예수님을 믿고 따를 뿐 아니라, 자, 하나님께서 맡기신 영혼들에게도 영의 양식으로 열심히 먹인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 여인은 천구백팔십구 년 미국 테네시주 내슈빌에서 태어나 다복한 가정에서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습니다. 자, 미국의 테네시, 테네시주가 여기 있는 거예요. 테네시주가. 여기가 플로리다주, 어, 테네시주. 어, 여기에 주, 어, 주도, 주도인 내슈빌에서 태어났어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사랑을 많이 받은 그러한, 어, 소녀입니다. 자, 이천칠 년 어, 그녀가 십팔 세가 되었을 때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어, 우간다에 건너갑니다. 우간다. 자, 우간다는 이 아프리카에 있는데 우간다. 자, 아까 보면 그 위치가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이 아메리카, 미국의 요 위치와 이 아프리카, 아프리카의 우간다 위치가 좀 비슷한 느낌이, 예, 드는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이제 일 년 동안 자원봉사를 하고 돌아오기로 하고 이 지역을 갔어요. 자, 그러나 그녀의 계획과는 전혀 상관없는 미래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연히 자신에게 맡겨진 다섯 살짜리 여아를 돌보는데 그 아이가 말하는 거예요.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 이렇게. 아, 결혼도 안 한 처녀한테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인연이 되어서 그녀는 그곳에서 열세 명의 여아를 입양하게 됩니다. 음. 자, 이러한 결정은 하나님 앞에서의 단순한 순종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순종은 이제 그녀의 원래 계획과는 전혀 다른 삶, 삶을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돌보아야 할 사람은 자신이 입양한 그 여아, 여자 아이들 열세 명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간다에는 돌보아야 할 어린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 아이들을 더 효과적으로 돕고자 아마지마, 아마지마라는 비영리 사역단체를 세우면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합니다. 이 아마지마라는 것은 우간다어로 그리스도의 진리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진리. 음. 자, 이러면서 이 사업이 왕성하게 커져가고 이제 이 단체를 통해서 그 지역 어, 빈민과 아이들, 병자들을 돌보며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어, 이 시대에 조지 밀러, 조지 밀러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 조지 밀러도 고아원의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린, 기도로 먹여 살린 사람인데 바로 이, 음, 이, 이, 이 여자도 어, 그런 별명을 얻게 되는데, 자, 그녀는 누구일까요? 예, 그녀는 바로 어, 케이트 데이비스. 자, 이렇게 아주 이쁘게 생긴 어, 소녀. 어, 네. 자, 케이트 데이비스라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간다에서 사역한 지 오 년이 지난 스물세 살 때 자신의 사역과 경험을 담은 책을 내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 아까 그 여아가 처음에 했던 그 말을 제목으로 삼아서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 해가지고 이렇게 열세 명의 여아, 이렇게 세 보면 열세 명이에요. 음, 이렇게 다섯 명, 다섯 명, 세 명, 열세 명의 엄마가 돼버렸어요. 엄마가. 네, 엄마가. 자, 지금 일 년만 자기는 봉사하고 오려고 했는데 열세 명의 엄마가 됐으니 <laughs> 완전히 인생이 지금 달라진 거잖아요. 그죠? 음. 자, 저는 이걸, 이거를 전에 이렇게 들으면서, 야, 이 사람 과연 결혼은 어떻게 될까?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결혼. 이렇게 열세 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이미 아이들이 있는데 결혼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는데, 어, 그런데 어떻게 됐냐면, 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에, 은혜로, 어, 하나님께서 준비된 그러한 남편이 있었어요. 남편. 우간다에서. 그래서 그 비슷한 사역을 하는 그런 청년, 어, 청년을 만나게 되는데, 그 청년과 이천십오 년에 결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책이 나오고 나서 한 삼 년 후에 결혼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멋있는 청년하고 결혼을 해요. 예. 결혼해갖고, 어, 이 청년과 결혼해서 이 결혼식 날, 결혼식 날인데 이 열세 명의 딸들 있잖아요. 딸들도 이렇게 같이 사진을 찍죠. 이렇게. 자, 이렇게 다섯 명, 열 명, 세 명 해갖고 열세 명에 똑같이 이렇게 예쁘게 옷을 입히고 같이 축하하는 사진을 찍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혼해서 같이 사는데, 어, 둘이 에, 해서, 어, 부부를 통해서 애가 또 탄생이 돼요. 그 애가 남자애인데 노아라는 남자애, 노아. 자, 그래서 이제는 아빠와 엄마, 이 노아, 어린 노아, 노아와 함께, 자, 이렇게 딸들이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예, 큰 딸들. 이게 이제, 어, 이 지역에 가서 육 년이 지난 상황이에요. 제 막내가 이렇게 컸어요. 음. 자, 그리고 나서 엄마라도 불러도 돼요. 그러니까 출판된 지 육 년 후에 또 다른 책이 나오는데 이제는 저자의 이름이 바뀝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미스였고 이때는 미세스니까 남편의 이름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케이트 데이비스 메이저스라는 이름으로 바뀌면서 그래도 소망, 그래도 소망이라는 그러한 책을 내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책, 아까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의 내용은 이천칠 년에 열여덟의 나이에 사랑하는 가족과 풍족한 생활, 보장된 미래를 다 내려놓고 우간다로 날아간 사랑의 메신저 케이트 데이비스의 삶을 담은, 담은 것이라면, 이 두 번째 책은 그 이후, 앞에 것은 굉장히 사역이 풍성하게 잘 되는 그런 측면이고, 이 뒤에는 되게 이렇게 막 어려움, 또 고통 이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적으로 되게 성숙해지고 성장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또 결혼과 또 아이가 출산돼서 이 노아잖아요, 노아. 그죠? 노아. 또 아이를 하나 더 입양한 것 같아요. 그죠? 음, 이런 모습들이 이 책에 나오는데요. 자, 그래서 이 책에서 잠깐 또 우리에게 유익한, 어, 그러한 내용을 한 세 가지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책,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 그 책에서 이렇게 적고 있어요. 단 한 명을 위해 가던 걸음을 멈추는 연습을 하라. 단 한 명의 인생이라도 변한다면 애쓸 가치가 있다. 애쓸 가치가 있다. 심영섭이는 우리 남부중앙교회 너무너무 소중한 사람이에요. 예. 단 한 명을 위해 가던 걸음을 멈추는 연습을 하라. 영섭이 한 사람을 위해서 이 남부중앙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그렇게 한 사람이 소중한 거예요. 음. 그렇게 여기 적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책에 또 이렇게 내용을 보면, 어, 사실은 저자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을 찾는 순간이 눈부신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사역하는 것보다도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조금씩 배워갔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의 평범한 순간들에서도 얼마든지 영광을 받으신다. 작은 사랑의 행위로도 우리의 일상에서 그분의 영광을 속삭일 수 있다. 생각하면 할수록 신실함은 일상에 있었다. 라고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저도 금요일마다 이렇게 빵을 이렇게 나눠주는데, 이렇게 어, 박스를 이렇게 나눠주는 데가 한 뭐 여섯 군데 정도 있고, 나머지 이렇게 하나씩 나눠주는 사람이 한 다섯, 여섯 명 돼요. 그런데 정말 의미 있는 것은 하나씩 나눠주는 사람, 매주 이렇게 한 개씩 나눠주는 사람이 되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도 생기고, 그리고 점점점 관계가 이게 나아지고 깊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작은 사랑, 자, 작은 사랑의 행위도 우리의 일상에서 그분의 영광을 속삭일 수 있다. 예. 신실함은 바로 일상에 있다. 하나만 더 소개하면은, 음, 가장 중요한 것은 일상에서 복음을 실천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당장 코앞에 있는 육신의 양식을 섭취하느라 무척 바쁩니다. 자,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의 양식보다 더 중요한 영의 양식을 섭취하는 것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양식은 잠시 잠깐의 유익을 주지만 영의 양식은 우리를 영원토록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은 온 세상의 영생을 위한 양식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금식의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금식하기를 권한다는 것입니다. 연초에 아니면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 금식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의 빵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한 영혼이라도 귀하게 여기고 예수님을 소개하고 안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두 영의 양식이신 예수님을 통해 풍성한 영적 삶을 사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를 이웃에게 끊임없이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잠깐 일, 이 분 기도로 나아갑니다.